양평 산수유 축제에 방문하면서 식사를 위해 방문한 곳이에요. 어, 이거 좋아요. 이게 뭐였더라? 하여튼 건강에 굉장히, 굉장히 좋은 건데. 음. 메뉴입니다. 저희는 황제 해물국밥으로 주문했어요. 오, 귀여워. 남친이 같군. 음, 숙주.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꽤 좋게 한 입. 야들야들해요. 한숨 죽은 숙주. 아삭아삭. 짜라란. 홍합살도 실합니다. 도 맛있구만요. 사이드도 딱 좋구만요. 우와, 육수에 조갯살들이 들어가 있어. 국물 너무 좋다. 국물이 굉장히 진하고 맛있어요. 진한, 진하고 얼큰한 짬뽕? 국물 느낌. 대박. 그 매운맛이 조금 약간 좀 더 얼큰한 맛 쪽에 속하는 것 같아요. 밥도 약간 꾹꾹 눌러 담은, 가득 눌러 담은 스타일? 너무 맛있음. 맛있음주의. 국물 남김없이 먹고 싶은데 정말 많아요. 뚝배기가 상당히 큽니다. 진짜 한 방울 남기기 싫을 정도로 맛있어요. 식사하고 나오니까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하네요. 와, 굉장히 맛있었어요. 여기 공, 식사 공간이 넓은데 손님들 정말 많아요.